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클리노믹스인데요. 금요일장 갑자기 하한가 가고 있죠. 자, 이 사유는 관리 종목 지정 우려 때문입니다. 클리노믹스라는 종목은 이 특례 상장으로 코스닥 들어와서 자, 코로나 덕분에 한 해 동안 바짝 땡긴 그런 종목이죠. 이후 코로나 이후에 지속적으로 적자를 내고 있는데 사실상 다음 주가 가장 중요하다. 감사 보고서에 혹시라도 의견 거절이라도 뜨면은 그 다음날 거래 정지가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판단을 좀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지금 너무너무 중요한 시점이에요. 그럼 현실적으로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 앞으로 클리노믹스 주가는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최대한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근거를 통해서 오늘 설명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영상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클리노믹스 일단 주가 흐름 먼저 보시면, 자, 그동안 이런 식으로 좀 평탄하게 평이하게 흘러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거래량 터지면서 금요일장 하한가로 가고 있죠. 자, 일단 이슈가 있습니다. 유상증자 납입일이 밀리기도 했고 당장 다음 주에 관리 종목 지정 우려, 더 나아가서 상장 폐지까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불안감이 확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2의 셀리버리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불안감이, 공포심이 막 묻지마 확산되고 있는데 지금 셀리버리는 현재 거래 정지 상태죠. 그래서 주주님들이 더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 주말 동안에 마음 불편하게 좀 지내실까 봐 제가 빠르게 영상을 좀 준비해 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2의 셀리버리보다는 제2의 테라사이언스 사례와 비슷하지 않냐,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근거가 있습니다. 자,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일단 뉴스가 이렇게 떠주고 있죠. 자, 영업 손실은 대손 충당금 때문이다. 자, 이 대손 충당금이라는 이 단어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일단 관리 종목 지정 우려 없다라고 했는데, 자, 회사에서는 문제 없다고 했죠. 하지만 사실 회사 말만 믿기에는 불안하실 겁니다. 그럼 하나하나 분석을 해볼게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특례 상장입니다. 그래서 특례 상장은요, 이런 여러 가지 혜택이 있는데 회계감사 문제라든지 거래정지, 상장 폐지, 적어도 올해 2024년도 한 해는 자유롭습니다. 이 특례 상장 조건이 그래요. 그리고 두 번째는 회사 재무에 현재 현금 보유액은 문제가 없습니다. 작년도 3분기 수준 275억이고요. 4분기는 250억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미국 정부 미수금 2,200만 불 수금 지연된 부분이 이 대손 충당금 때문이죠. 이게 대손 충당금으로 반영을 해서 마이너스 250억 처리를 했는데 이거는 우발성 해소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네 번째인데 이 CD바이오죠. CD바이오. CD바이오 3자 유증이 납입 지연 이 우려건이 가장 문제인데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는 코스닥 세력들이 흔히 쓰는 방법입니다. 납입 지연 우려로 하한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나중에 납입할게 이런 식으로 말 바뀌면서 들어 올리는 경우예요. 제가 제2의 셀리버리보다는 제2의 테라사이언스 경우와 가깝다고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 경우입니다. 셀리버리는 쩐주조차 없었어요. 그럼 테라사이언스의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테라사이언스 과거 납입 지연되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하한가 이상으로 단기간에 이렇게 폭락이 나왔던 거죠. 그런데 말씀드렸다시피 이 이슈로 주가를 한방 아래로 밀어버리고 나중에 제대로 납입할게 하면서 테라사이언스 주가 한번 보겠습니다. 4,000원대에서 단기간에 2,000원 초반대까지 밀었는데요. 이후에 다시 들어 올렸죠. 그래서 다시 들어 올리면서 주가 2,000원대에서 근 8,000원 가까이 이런 식으로 올렸던 겁니다. 자, 흔히 나올 수 있는 패턴이라는 거죠. 납입 지연 우려로 투매 나오게 한 뒤 이런 식으로 쭉 올려버리는 거. 자, 사채라든지 유증 이슈로 이런 식으로 해먹는 경우가 테라사이언스 이 경우가 유일무이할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CD바이오 같은 경우 새로운 쩐주죠. 쩐주 같은 경우는 지금 우회상장 이슈까지 있다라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반 개미들이 정보가 가장 늦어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아끼시려면 기왕이면 양질의 이 정보 제대로 전달하는 메신저를 잘 찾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클리노믹스 관련해서 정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이 파일에 뭐 우회상장 이슈라든지 이런 부분 다 정리해 놨으니까요. 혹시라도 매수 매도 고민 중에 있다면 파일 먼저 보시고 나서 버튼 눌러도 늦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4069-3948로 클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말씀드린 이 대응 전략 자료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보시고 나서 매수 매도 버튼 눌러도 늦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혼자서는 좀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앞으로 거래량 한번 터졌죠? 수급 이슈가 계속 발생할 텐데요.
이런 것들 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 텔레그램방 입장에 계시면 제가 이런 수급 이슈라든지 뉴스 발생할 때마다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릴 예정이니까 입장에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무튼 지금 굉장히 마음 불편하게 주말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 혼자서 너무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클리노믹스 제대로 한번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2024년 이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타이틀은 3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죠. 자, 삼성전자 M&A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삼성은요, 여러분들 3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주환원 정책 발표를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은 M&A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올해 2024년이 바로 주주환원 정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거죠. 저만의 이 정보 라인들을 통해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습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작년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로봇이라든지 AI, 반도체, 2차전지에서 핫한 종목들 이 급등주 드렸었는데요. 자, 올해 2024년 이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집중 투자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혹시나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을 보셨다면은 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충분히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삼성의 이 광폭 M&A 행보는요, 다 주주환원 정책에서 기인한 겁니다. 자, 삼성이 M&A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10배씩, 10배씩 주가가 올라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요, 주가 보시면 10,000원대에서 24만 2천 원까지 삼성이 M&A 한다고 했을 때, 삼성이 투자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10배씩 올라가는 거죠. 대충 봐도 여러분들 1500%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매집을 야무지게 한 거 보이시나요? 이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야무지게 진행을 했고 무려 2년간의 매집이 끝났다. 자, 단순히 이것만 해도 지금 바닥에서 출발하기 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요, 무려 로봇, AI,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삼성이 M&A를 강력하게 고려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시총 2,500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지분 투자 고려하고 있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문이 살짝 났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100억 정도 추가로 더 들어온 상황이고, 주가 보시다시피 아직 바닥권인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잡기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급등주 다 알려드리니까요. 내 계좌 정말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제대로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010-4069-3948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